이 영상에서는 피맛골 주인장이 직접 경험한 후 추천하는 와인 모임하기 좋은 장소 top 7을 빠르게 알려드리며 이 정보를 저장해두시면 와인 모임 예약 시 유용할 것입니다. 콜키지 정책은 변동 가능하니 예약하기 전에 업장에 확인 후 방문하시길 바랄게요. 1위부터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1위 흰문. 프라이빗한 원테이블 키친 일식 오마카세 집입니다. 2인 이상 예약 가능하고 전체 대관은 최소 4인부터 6인까지 가능합니다. 인당 10만 8천원이고 와인 콜키지는 병당 2만원이며 잔을 모두 준비해갈 경우 무제한 콜키지 프리입니다. 세련되고 아늑한 인테리어이며 단독룸이어서 편안하게 큰 소리로 웃고 떠들며 와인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2위 틴토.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낮엔 바게트 샌드위치를 메인으로 한 브런치 카페, 저녁 땐 와인바로 운영되는 곳입니다. 와인 콜키지는 병당 2만원입니다. 9개의 메뉴를 시켰는데 다 맛있었고 특히 비프 웰링턴은 정말 맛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3위 한우드림. 인당 11만원의 한우 오마카세 집입니다. 와인 콜키지는 병당 3만원입니다. 고품질 숙성 한우를 부위별로 맛볼 수 있는 최고의 한우 오마카세였습니다. 육회도 너무 맛있고 카레에도 한우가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꾼밥도 나오는데 이게 정말 별미였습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라면에는 기름 넘치는 등심이 들어가 있어 파김치랑 같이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4위 면육당. 하루 전에 예약하면 오마카세도 가능한 한식당입니다. 와인 콜키지는 병당 6,000원입니다. 한우 불고기, 고추장 삼겹살구이, 쟁반 만두 전골이 모두 맛있습니다. 국밥도 진하게 우려낸 소고기 육수로 만들어져서 깊은 맛을 냅니다. 5위 더라운드. 현대적인 분위기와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진 중국 요리 레스토랑입니다. 와인 콜키지는 프리입니다. 단품으로 하나하나 시키는 것보다 오히려 코스 메뉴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코스는 인당 88,000원입니다. 해산물과 육류 모두 신선함이 느껴졌습니다. 6위 비놀릭 스위트. 하루에 3에서 4팀만 예약이 가능한 프라이빗 다이닝입니다. 베이직 코스 69,000원, 프리미어 코스 99,000원입니다. 와인 콜키지는 병당 5만원이고 collector's dining 선택 시 콜키지 무료입니다. 재즈 라이브 공연도 즐길 수 있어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7위 교대국밥. 저렴한 안주부터 가격대가 있는 안주까지 다양한 안주가 있는 훌륭한 국밥집입니다. 용마카세는 인당 5만원이고 와인 콜키지는 병당 5,000원입니다. 용마카세 드시면 정말 배 터질 준비하고 가셔야 합니다. 굴보쌈, 꼬리찜, 들기름 비빔국수, 들기름 계란 후라이, 맑은 순두부 등 꼭 먹어야 하는 메뉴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피맛골.